자, 먼저 링 반지를 만들기 위해서 원을 가지고 0 하고 사이즈는 여러분들이 지름 반지름 해서 위 항상 보시라고 했죠. 그쵸? 저는 17.5로 하겠습니다. 네, 저번 시간엔 단면을 만들었는데요. 이번에는 단면을 두 개를 만들 거예요. 한 세 개를 만들기도 하고 두 개를 만들기도 하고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곳에다가 단면을 만들어 줄 건데요. 자, 그래서 이 하단 부분에다가 아니면 이쪽 프론트에다 단면을 만들어서 오른쪽으로 돌릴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먼저는 사각형을 만들어 주는데 이 사각형을요, 사이즈를 제가 한번 보면 박스라고 치면 여기 box edit가 있어요. Box edit 누르시게 되면 여기 오른쪽에 box edit 나오죠. 내가 얘를 이렇게 클릭하면 아, 현재는 여기 보시면 크기가 지금 균일하게 되어 있는데 지금 현재 3mm라는 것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잠깐만요. 자, 지금 사각형을 만들었는데요. 그래서 얘를 지금 보시면 X축으로 3mm, Y축으로 2mm를 했어요. 그래서 얘는 어느 위치에 가냐면 이동 도구를 사용해서 내가 여기에 중간점, 여기는 4분점 이렇게 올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키워볼게요. 자, 프론트에서는 자, 프론트는 내가 만들어 주는데 자, 이번에는 프론트는 아까 여기가 3mm였어요. 이번에는 폭을 내가 5mm를 잡을 겁니다. 그리고 높이는 한 3mm 정도 잡을 거예요. 반지가 밑에는 조금 얇게 할 거고요. 위에는 약간 두껍게 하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얘도 이동 도구를 사용해서 여기 중간점에다가 여기 4분점으로 이렇게 가져갑니다. 이제 녹화할게요. 자, 이번에는 제가 여기다가 링 반지를 만들어 줄 건데요. 저는 반지를 약간은 이렇게 그냥 링 반지가 아니라 살짝만 돌려가지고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필렛을 사용해서 제가 반지름을 한 0.5 정도를 잡아주고요. 여기랑 요렇게 잡아주고요. 여기서 다시 여기랑 요렇게 잡아서 여기를 이렇게 돌렸습니다. 네. 자, 위에는 필렛을 하는데 이번에는 저는 한 1mm로 잡을게요. 1mm를 잡고 위에는 요렇게 잡고요. 여기는 요렇게 해서 요렇게 잡고요. 조금 더 잡아볼게요. 한번요. 저는 조금 더 여기를 한 2mm 잡아볼게요. 여기는 요렇게 잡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필렛은 저는 1mm 잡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요렇게. 자, 한쪽은 요렇게 많이 줬고요. 반대쪽은 이렇게 조금 줬어요. 네. 그건 뭐 제 맘이니까요. 그쵸? 네. 그리고 제가 얘네들은 이제 지우고요. 자, 여기는 이 가운데 있는 만들어진 것을 제가 90도로 클릭해서 얘를 90도로 눌러주고 엔터를 치면 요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위아래에 있는 거를 자, 드래그해서 자, 결합을 한번 눌러주고요. 왜냐면 따로따로 노니까 자, 결합을 눌러서 자, 얘랑 얘랑 요렇게 두 개의 레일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는 한 개의 레일이 아니라 두 개의 레일로 하면 두 개의 레일로. 그래서 두 개의 레일을 잡는데, 아, 죄송합니다. 한 개의 레일이에요. 자, 한 개의 레일인데, 자, 한 개의 레일과, 그쵸? 그 다음에 한 개의 단면. 자, 이번에는 두 개의 단면을 잡을 겁니다. 자, 그리고 엔터를 치게 되면 이렇게 뭔가 나와요. 그래서 얘를 정 가운데다가 이렇게 잡아주고 방향도 똑같이 해주시고요. 끝나면 우클릭을 해서 제가 이렇게 잡아주면, 네, 뭔가가 형태가 나오게 되죠? 이런 식으로. 여기서 닫힌 sweep을 하게 되면요, 같이 닫혀집니다. 자, 확인을 눌러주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네, 약간은 좀 다르죠? 자, 그러면서 저는 폭도, 자, 폭이, 제가 아까 여기에 있는 이 반지에 있는 이 폭이 보니까 여기 5mm였어요. 그쵸? 그리고 밑에는 제가 4mm 정도 했는데 제가 위아래가 별로 차이가 없어서, 예, 밑에 부분을 좀 더 이렇게 한번 줄여 볼게요. 이렇게 줄이면 또 줄어듭니다. 반지가. 그쵸? 이런 식으로. 자, 제가 만약에 여기 이렇게 늘리면 반지가 이렇게 돼요. 이런 식으로요. 네. 그래서 이 부분도 내가 조금 더 이렇게 늘릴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네. 요렇게 이제 만들었습니다. 자, 이번에도 똑같이 제가 이 윗부분을, 자, 얘를 분해를 할 거고요. 자, 이제 폭발을 시켜서 분해를 할 거고요. 저는 이 부분에다가, 여긴 지금 막 나눠져 있긴 한데요. 자, 얘네들을, 자, 여기 있는 요 부분을 제가 선으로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얘를 선으로 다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녹화합니다. 자, 이것을 가지고 자, 이쪽 방향으로 제가 가는데요. 직사각형 배에 X축 방향으로 20개, 자, Y축은 하나, Z축도 하나. 예. 그리고 엔터를 누른 다음에 제가 이렇게 해서 잡아주게 되면, 네, 사이즈는 보시면 눈으로 보시면서 간격 한 1mm 정도, 네, 잡아주시면 1.3, 네, 잡아주면 될 것 같고요. 끝난 다음에 자, 겹치진 않으니까 이렇게 올려주면 되겠죠. 조금 약간 벗어나면 이렇게 조금 더 늘려주면 될 것 같고요. 그죠? 네. 얘를 가지고 미러를 사용해서 다시 반대쪽도, 반대가 아니라 내가 회전해도 되고요. 미러를 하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죠? 아니면 이렇게 돌려도 되고요. 자, 이렇게 돌려볼까요? 한번요. 자, 돌려서 다시금 여기다가 이렇게 잡아주게 되면, 자, 이제 망사 형태가 나올 겁니다. 저번에는 뭐 이렇게 돌리다 이렇게 돌렸잖아요. 그죠? 오늘은 이렇게 자, 얘네들을 다 선택을 하시고요. 자, 얘는 그룹으로 만들어 줄게요. 자, 그룹으로 만들어 주고, 자, 얘를 가지고 이제 여기에다가 투영을 합니다. 자, 투영을 하기 전에 얘네들을 다 선택을 해서 네, 결합을 한번 눌러 줄 거고요. 자, 얘를 투영을 하는데, 자, 얘를 가운데 말고 한번 이렇게 빼볼게요. 이렇게. 아니면 뒤로 가서 이렇게 빼주고 투영을 누르는데, 자, 내가 여기 있는 이 커브를 선택을 하시고 엔터를 누른 다음에 surface를 눌러서 엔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자, 한번 볼까요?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온 거 보니까 너무 이 옆에가 듬성듬성 하니까 이쪽 부분도 좀 막아줘야겠어요. 자, 뭐냐면, 자, 제가 이 상태로 만들어 줬는데 이 부분이 좀 안 좋잖아요. 그쵸? 내가 얘를 잠깐 숨기고 이번에는 이쪽 방향에서 이렇게 또 만들어 주는 거죠. 얘를, 자, 저는 Alt키를 눌러서 제가 원하는 만큼 해줘도 되고요. 자, 아니면 선택을 하고, 자, 좀 맞춰가지고 다시 배열. 자, 이번에도 X축 하면 되겠네요. 그쵸? 아, 이번에는 X축? 네, XY. 맨날 헷갈려요. Y축이겠다, Y축. 자, 여기는 하나, Y축이 20개, 20개 필요 없는데. 자, 한번 해볼까요? 하면 이렇게, 아이고, 여기 X축인가? 네, 여기는 한 5개, 하나, 둘 하면, 그죠? 사이즈 한번 보시고 요렇게 잡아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제가 투영을 시켜야겠죠? 자, 투영을 하고 제가 원하는 이 surface를, 자, 여기서 요걸 눌러가지고 해주면 이런 식으로, 그쵸? 얘네들도 그룹 줘서, 자, 보면 다시 보면 지금 제가 여러 개 했는데요. 이런 식으로 지금 만들어지는 거죠. 이렇게. 네. 자, 그래서 이제 만들어졌는데요. 자, 아까 숨겼던 거 잠깐 보이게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먼저 파이프를 만들어줘야겠네요. 아니면 얘를 사이즈를 좀 줄이던지. 그쵸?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라인을 선택할 때는 다 선택하면 불편하니까 내가 여기 커브 선택이라는 게 있는데 선택 도구에 가시면 여기에 선택이 있어요. 커브 선택. 저 같은 경우는 선택 도구에서 여기 있는 커브 선택을 눌러줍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제가 라이트에서 조금만 안쪽으로 이렇게 살짝 줄여줄게요. 이런 식으로 살짝 줄여서 그러면 약간 살짝 들어올 것 같아요. 자, 그런 다음에 파이프를 사용해서, 자, 파이프를 사용해서 제가 0.4mm 아니면 0.5mm 정도 아니면 0.45 정도로 해서 제가 잡아주게 되면 자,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네, 안쪽으로 살짝 들어와서 예, 만들어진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다 보여지게 할게요. 자, 숨겼던 거 보여지게 하고 필요 없는 선들은 만약에 혹시라도 제가 나중에 뭐 써먹으려고 한다 그러면 여기 있는 그 레이어에서 어디 갔어? 네, 나중에 이거는 필요 없으면 그냥 지우시면 되는데 레이어에서 네, 여기서 여기로 우클릭 눌러가지고 레이어를, 자, 레이어를 여기서 개체 변경 하시게 되면 이렇게 숨길 수가 있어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우클릭 눌러서 변경하면 되죠. 그리고 이 안에 있는 surface는 요거는 뭐 요것도 숨겨 볼게요. 변경하면 요렇게, 그쵸? 네, 이런 식으로. 자, 지금 안에 보면 이 안쪽이 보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얘를 다른 애들은 끝났으니까 내가 이 안쪽에 있는 애들만, 네. 자, 요거랑 이 안에 있는 거랑 찾아서, 네. 자, 이렇게 찾으면 되겠죠? 자, 이렇게 선택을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선택하기 안 그러면, 자, 여기는 열려 있으니까 제가 요것도 마찬가지로 내가 여기서 surface 선택 하시면 이렇게 바로 선택할 수가 있어요. Surface. 저 같은 경우에 빼놨어요. 이렇게 빼놓고 I자 누르고 숨겨주면, 네, 아까 요쪽은 poly surface로 된, 아, 여기는 한 방에 되어 있구나. 아, 자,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여기는 자, I자 눌러서 요렇게, 아까 제가 만들 때 요쪽을 같이 안 만들고 요렇게 그냥 만들었나 봐요. 보시면 요런 식으로. 그쵸? 그래서 그래도 여기를 요렇게 해서 뭔가 입체적으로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하냐면, 자, 여기를 입체로, 자, 저는 그냥 얘네들은 빼도 될 것 같고요. 여기 있는 요 형태를 가지고 제가 이제 입체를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좀 쉬운 방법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데요. 제가 얘를 필요 없는 거는 제가 이렇게 삭제를 했고요. 네, 어차피 얘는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자, 얘를 드래그 한 다음에, 네, 아마 여기 살짝 높을 것 같아요. 한번 볼게요. 자, 하고 나서 얘를 결합을 눌러주고요. 결합을 누르고 여기 들어가서 요쪽에 surface 간격 띄우기, 간격 띄우기를 한 다음에 얘를 반전을 시키고요. 두께는 0.7mm, solid. 저는 한 0. 한번 9mm 정도 할게요. 9mm 정도 해서 엔터를 눌러주면 요렇게 입체가 만들어집니다. 그쵸? 아까 숨겼던 거 다시 보여지게 하고요. 지금 문제가 있는가 없는가만 잠깐 한번 보고, 예.
아, 요쪽에 제가 라인을 조금만 더, 그쵸? 여기가 조금 안 맞아요. 그죠? 예? 그래서 여기 안 맞는 부분은요, 제가 그냥 파이프로 만들어서, 자, 파이프로 여기 있는 요 안쪽에 있는 요 부분을, 자, 여기를 해가지고 여기를 0. 한 7mm 줘볼게요. 자, 하면 이렇게. 자, 지금 다 연결이 안 됐네요. 조금만 안으로 줘야겠어요. 사이즈가, 네. 잠깐 얘를 한번 숨기고 얘네들을 살짝만 안으로 조금만 줄여줄게요. 왜냐면 지금 제가 좀 잘못한 게 있어서, 네. 그래서 다시 잡아주고. 어때요? 붙었죠? 이렇게? 그죠? 요쪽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여기 이제 튀어나온 거는 잘라주면 되겠죠. 내가 여기를 0 눌러서 10, 18 정도 해서 18 정도 해가지고 원을 하나 만들어 주고요. 그쵸? 얘를 가지고 입체를 이렇게, 자, 이렇게 만들어 주면, 자, 여기 동그란 거 눌렀습니다. 자, 이제 필요 없는 거 잘라내면 되겠죠? 자, 얘는 잠깐 숨겨 줄게요. 필요 없는 것만 자르는데 제가 요거는 필요하니까 요렇게 잡고 그룹을 만들어줘. 하나로 만들었어요. 하나로. 자, 그다음 명령어는 차집합, 부울 차집합. 그래서 얘를 여기는 얘를 이걸로 잘라낸다. 그쵸? 그러면 어떻게 잘라졌죠? 그리고 아까 숨겼던 거 다시 불러오고 필요 없는 라인들은 제가 여기에다가 다시금 변경을 눌러서 하게 되면, 자, 요렇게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마무리된 겁니다. 이런 식으로. 형태가 좀 약간 자유분방하게 됐죠. 그쵸? 그래서 저번에는 일률적으로 됐는데요. 이런 식으로 제가 링반지를 만든 겁니다. 조금 더 하면 내가 이 안쪽 부분도 구멍을 내서 잘라낼 수 있고요. 아니면 뭐 동그라미를 줘서 잘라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이제 원하시는 대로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 겁니다. 자, 이제 만들었으면요, 얘를 3D 프린터로 뽑기 위해서 제가 이제 물줄기를 붙여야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내가 이쪽 부분이 약간 일직선이, 이쪽 약간 경사가 졌으니까 이쪽 부분을 제가 요렇게 휘어주고요. 그 다음에 위치를 이렇게 맞춰가지고 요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위를 살짝 올려주고, 그 다음에 봐서 뭐 완전히 뭐 똑바로 안 하셔도 돼요. 살짝만 좀 맞출게요. 살짝 해서, 자, 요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올려주고요. 내가 위치를 맞춰서, 네, 할 거는 원을 그려주고요. 네, 원을, 자, 얼마큼 그리냐면 요 정도. 네, 요 정도 그리고 그 다음에 간격 띄우기 해서 내가 여기는 한 2mm 정도, 네, 2.5, 한 3mm 할게요. 3mm.
네, 2mm 해도 되겠다. 조금만 더 늘려야겠네요. 네, 굳이 뭐 크게 할 필요가 없으니까 제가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물줄기를 붙여야 될 부분은 어디냐면 지금 여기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여기에다가 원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네, 그래서 제가 동그랗게 되어 있는데 지금 여기다 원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내가 0하고 한 1mm, 한 0.9 잡을게요. 0.9 잡고, 자, 그래서 위치를 맞춘 다음에, 그죠? 약간 클 수도 있어서, 예, 조금만 더 작게 할게요. 잡고 좀 물줄기를 많이 붙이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요 원이 있으니까 요 원 따라서 쭉 돌려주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위치를, 자, 얘는 좀 나중에 하고 동그라미가 있으니까 얘를 위치를 좀 잡을게요. 정중앙에 잡고, 그죠? 여기를 이제 파이프로 제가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쭉 들어가면 되겠죠? 여기서 자, 보시면 여기 있는 요 원을 제가 원하는 부분에 이렇게 쭉 드래그해서 겹쳐지게 만들어 주고요. 자, 위치를 한번 보면 네, 잘 올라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나서 제가 얘를 원형 배열하면 되겠죠? 자, 원형 배열 개수는 0, 한 30개 한번 잡아 볼게요. 네. 그래서 괜찮은가? 네, 여기 지금 0.9기 때문에요. 여기가 한 1.2 나옵니다. 그래서 한 40개, 네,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40개. 그래서 위치 한번 잡고요. 자, 겹쳐져 있는가 안 겹쳐져 잘 보면서, 자, 쭉 보면서 뭐 요 정도는 뭐 괜찮아요. 줄질하면 되니까요. 그쵸? 네. 너무 벗어나지 말면. 자, 요런 부분에선 좀 벗어났네요. 그죠? 여기 보니까 요런 부분이 좀 벗어났기 때문에, 자, 어느 쪽 부분이 제가 잘 복잡해서 잘 안 보이는데, 자, 이렇게 보고선 좀 top에서 볼게요. 자, 어느 쪽이 조금 문제인가? 조금 더 올릴까요? 네. 살살 더 올려서, 네, 이렇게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좀 벗어났네. 조금만. 네. 그래서 여기 있는 요 라인이 여기 있는 요 원에 있는 요 부분에다 어차피 요 조금 튀어나온 것들이야 나중에 자르면 되니까, 예. 뭐 요 정도면 여기 줄질 할 거라서, 네, 요 정도면, 네, 네, 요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끝났고요. 그래서 제가 만들어 놓은 파이프를 잠깐 보면, 자, 요렇게 이거를 지지할 부분만 만들어 주면 되니까요. 자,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얘를 간격 띄우기, 자, 한 2.5 정도 할까요? 네, 하고 자, 밑에 부분에 다시금 입체를 한 0.7, 0.8 정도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혹시라도 밑에를 살짝 올려서 네, 얘네들은 그룹 해주고 자, 필요 없는 라인들은 삭제해서 이러면 끝나겠습니다. 이렇게. 네, 요 정도는 뭐 이쪽은 안 붙여도 될 것 같아요. 네, 요렇게 만들어서 찬미나 네, 네.